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서쪽 해안으로 이렇게 오셨을 텐데요.
한려해상 국립공원 해설사님과 함께하는 만지도와 연대도 여행. 만지도에 들어가는 배에 승선하시려면 신분증 필수이고요. 소요시간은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. 국립공원에서 명품마을로 지정된 만지도는 연대도와 출렁다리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. 둘러보는데 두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 출렁다리 부근 언덕 풍경은 남해에서도 손꼽히는 풍경 중 한 곳입니다. 이 출렁다리를 건너면 바로 연대도인데요. 연대도에는 멋진 소나무가 있습니다.
야, 이거 몇 년 된 거야, 이거? 삼백 년?
연대도에도 멋진 해수욕장이 있네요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관련 영상 클릭해주세요.